안녕하세요, 한토일입니다. 비트 시황 체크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우선 미국의 투자은행 번스타인이 내년 2025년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20만 달러에 달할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놨는데요. 여기에는 세 가지 근거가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 근거들 하나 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뭡니까? 당연히 ETF 빼놓을 수가 없겠죠. 현물 ETF로 자금이 몰리게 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번스타인의 분석가들은 이야기하기를 비트코인 ETF는 올해 3분기 또는 4분기에 주요 금융기관 및 대형 사무은행 플랫폼에서 승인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라고 말하고 있고, 그와 동시에 더욱더 많은 자금들이 흘러 들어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실 지금까지도 자금 유입이 잘 들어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현재 자금 유입의 80%는 브로커 플랫폼을 통한 자율 투자자들로부터 유입이 된 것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살짝 몸풀기, 맛만 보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인데, 이들이 본격적으로 자금을 투입하게 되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다음으로 근거 두 번째는 반감기에 있습니다. 비트코인 역사상 반감기가 지난 후에 불장이 시작됐는데요. 아직까지 반감기 효과는 적용이 되지 않은 상황이죠. 그래서 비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면서 가격을 더욱더 높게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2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탄생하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수요를 더욱더 촉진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가격이 높든 낮든 미친 듯이 비트코인을 매집을 해오면서 지금 현재 어마어마한 수익권에 들어서 있는 회사죠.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물량 같은 경우는 총 공급량의 1.15%에 해당한다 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런 회사가 하나 더 등장할 수 있다라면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건 당연하겠죠. 예를 들어서 최근에 델 테크놀로지의 CEO가 비트코인에 관심을 보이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델 같은 경우도 만약에 대차 대표표에 비트코인을 추가한다 그러면은 시장에 큰 영향력을 일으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일본의 상장사라든가 중국 기업들 같은 경우도 대차 대조표에 계속해서 비트와 이더를 추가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때문에 기업들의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앞으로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번스타인은 세 가지 근거를 통해 가지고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예측을 했었는데, 여기서 만약에 네 가지 근거를 만들어 본다 그러면 아무래도 미국의 빚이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빚과 더불어 가지고 무제한 돈찍기 혹은 달러의 가치 절하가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이어지게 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건데, 최근에 월스트리트 같은 경우는 역사적으로가 제국이라고 불릴 만큼 강대해 있었던 나라들이 과도한 부채 때문에 몰락했던 것을 예로 들면서 미국도 이 뒤를 따를 수 있다라는 경고를 내놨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 스페인, 영국, 청나라 등등을 둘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해당 국가들이 막강했을 때 그렇게 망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상상조차 할 수 없었지만 결국 과도한 부채에 못 이기는 바람에 쇠퇴기를 걸을 수밖에는 없었습니다. 자, 과연 미국은 어떨까요? 예외가 될 수 있을까요? 미국의 연방 부채 같은 경우는 올해를 기점으로 GDP 같은 수준까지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부채에 대한 이자만 해도 국방비를 초과하게 될 것이라는 것인데, 이런 상황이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 것일지, 그리고 만약에 미국과 달러가 힘을 잃게 된다라면 과연 어떤 자산 혹은 통화가 힘을 쓰게 될 수 있을 것인가 생각해 봤을 때 비트코인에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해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비트코인이 최근에는 그닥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채굴자들 같은 경우 이번 달 6월 달에 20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팔아제끼고 있었다 라고 합니다. 인투더블록에 따르면 이러한 채굴자들의 비트코인 펌핑 같은 경우는 1년 안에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으며, 최근 반감기로 인해서 이익이 감소되는 효과로 매도세가 촉발된 것으로 보인다 라고 밝혔습니다. 쉽게 말해 채굴자들도 먹고 살기 위해서 전기세를 충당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던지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채굴자들이 항복을 하고 나서 하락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되는 모습들이 과거에 종종 보여졌었기 때문에 조만간 과거의 패턴과 같은 상승 추세로 돌아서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코인 시장은 결국 이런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지만 당분간 재미없는 흐름이 계속될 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럴 때 저희는 뭘 하면 좋을까요? 무리한 매매보다는 지금은 공부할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부족했던 부분을 차분히 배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이며 무려 3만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제 사비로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한다면 저의 선행을 누군가가 악용할 가능성이 높아서 무분별하게 나누어 주다가는 모두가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딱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 010-4351-1702, 010-4351-1702 이 번호로 대기, 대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책이 입고되는 순간 바로바로 차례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배송이 오래 걸리더라도 결국은 다 나눠드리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시지만 신규 시청자분들은 이런 것을 보고 의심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사비까지 써가면서 구독자분들께 책을 나눠드릴까요? 왜냐하면 유튜브에 공부하겠다는 사람들을 가지고 알려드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는 것에 목적을 둔 유튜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접 들어보시면 강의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것이 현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통해서 부디 저희 구독자분들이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코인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아직 받아보시지 못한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번에는 넉넉하게 주문을 한 상태입니다. 010-4351-1702, 010-4351-1702 이 번호로 대기, 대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든 분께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쉽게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이 혜택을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시청자분들도 받아보시고 앞으로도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